안녕하세요. 뭐 다름이 아니라 요거 바지, 바지에 대해서 조금 얘기 좀 해보려고요. 이, 삼 년 전쯤에 구매해서 너무 편하고 괜찮아서 뭐 사실 요것만 거의 입고 다니는 것 같아요, 요즘에. 제품은 이제 ACG Smith Summit 카고 팬츠고요. 이런 느낌 입어볼게요. 네, 대충 이런 느낌의 바지입니다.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nike 공홈이나 아니면 보통 이제 국내에서 구매하면 지금 제가 입은 아시아 버전을 이제 구매하게 되는데, 아시아는 조금 이제 기장이 좀 짧거든요. 어, 바지가 참 이 디테일이나 이런 게 마음에 들기는 하는데 그럴 거예요. 아, 기장이 좀 짧다, 기장이 좀 아쉽다. 물론 이 짧은 기장이 이 제품의 매력일 수도 있는데 이 기장이 좀 아쉬워서 뭐 다른 브랜드 제품으로 좀 이렇게 갈아타야 되나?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 nike 놈들, 이 녀석들이 아시아, 아시아랑 유에스 버전을 좀 다르게 만들더라고요. 예를 들면 아시아 M 그리고 유에스 버전 M이면 어, 기장도 다르고 통도 다르더라고요. 아시아 M이면 그 미국 사이즈로는 S, 그러니까 한 사이즈 정도 큰 느낌의 약간 그런 차이가 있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게 이제 아시아 M 사이즈 바지를 넣어서 입어보면 기장이 이렇게 되고, 스트링을 이렇게 채우면은 바지가 더 짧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올라가죠. 이게 좀 기장이 아무튼 좀 짧고, 요거는 미국 유에스 버전 M인데 통도 훨씬 크고 기장도 이거는 거의 이제 끝까지 좀 떨어지죠. 요거는 좀 그런 느낌인 거죠. 유에스 M 요거는 통은 국내 라지랑 비슷한데 기장이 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바지가 마음에는 들지만 기장이 좀 짧은 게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게 좀 단점이면 요 바지, 이 유에스 버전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낙낙한 게 좀 좋아서 국내에도 원래 라지 사이즈를 입었었는데 요거 유에스 M을 저는 입으면 통도 적당하고 기장도 저한테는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요 바지 두 개가 하나는 둘 다 유에스인데 하나는 S고 하나는 M이에요. S를 먼저 입어볼게요. 유에스, S 핏은 그 국내 M 사이즈 그거랑 이제 비슷해요. 그러니까 잘 맞는 느낌은 요 느낌이 훨씬 더 좋은 거고, 그러니까 국내 M 사이즈가 잘 맞고 그 핏이 마음에 들면 유에스 S 사이즈를 구매하시면 되고, 요게 어쨌든 그 유에스 M 사이즈보다는 조금 더 짧긴 한데 확실히 아시아 버전 그 M 사이즈보다는 기장이 훨씬 길어요. 그러니까 아시아 M 사이즈를 입었는데 기장이 아쉽다, 그럼 유에스 버전 S 사이즈 구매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 똑같은 바지인데 요거는 M 사이즈거든요. 유에스. 그러니까 저는 이게 기장도 조금 더, 조금 더 긴 게 저한테는 좋은 거, 저는 이게 마음에 드는 것 같고, 통도 아까 입은 거랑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이게 조금 더 펑퍼짐하죠? 이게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 키, 제 키가 백팔십, 아, 백칠십구에 몸무게가 한 팔십 킬로그램, 배가 조금 있는 정도인데 유에스 S 사이즈랑 M 사이즈를 이거 입었다 저거 입었다 했는데 결국엔 손이 이 M 사이즈로만 가더라고요. 이게 더 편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요걸로 이제 정착을 했고, 하나 더 있거든요. 유에스 S 사이즈 베이지색. 어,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검정색이랑 흰색이 봤을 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베이지는 이거는 resell가도 너무 이거, 어, 저도 이거 이베이에서 직구한 건데 이거 뭐 한국에서 살라 그러면은 뭐 매물도 없고 resell가도 너무 비싸고, 아무튼 요거는 유에스 S 사이즈. 아무튼 키가 백칠십오 이상 분들은 요 유에스 버전으로 구매하시면, 뭐 키가 저보다 조금 더 작으신 분은 더 밑에 기장이 더 이렇게 길어져서, 저는 요즘에 그 기장 좀 긴 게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그런 스타일로 하는 게 어떨까. 아무튼 이게 뭐 철이 지난 <laughs> 바지를 리뷰해서 뭐 하나 싶긴 한데, 국내 아시아 M 사이즈 샀다가 뭐 S 사이즈 샀다가 라지 샀다가 그러다가 뭐, 뭐, 뭐 유에스 버전 알게 돼서 또 이것도 S 사고 라지 사고 뭐 엑스라지 사고 이 계속 이 반복 짓거리를 하다 보니까 돈이나 시간 이런 거 꽤나 날린 것 같아가지고, 혹시 이 바지 이제 그래도 요즘에도 아직 수요가 있기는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좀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좀 조금이라도 도움 되시라고, 예, 정보를 좀 나누려고, 예, 정보를 나눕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해주세요. 바이.